마치 내 자신한테 나 오늘은 공부할 거다, 오늘 흔들리지 말고 공부한다, 나 어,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말고 공부하자는, 마치 아이언맨의 슈트를 입으면은 세지듯이 저도 이거를 딱 안경을 쓰는 순간 아, 몸에서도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진짜 공부하는 날이구나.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혹시 제 좀 옷차림과 이런 걸 보고서 제가 뭐하러 가는지 한번 예상되시는 분이 있을까요? 뭐라고요? 오! 맞습니다. 저는 오늘 공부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또 이제 공부를 하러 갈 때는 좀 벼락치기죠, 어떻게 보면은. 이 꿀팁들이 좀 있어서 오늘 저랑 꿀팁 같이 한번 공유해 보면서 한번 뭐 종강 바이브 느껴보시죠 같이. <laughs> 옷차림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왠지 모르겠는데 시험 기간에 뭔가 머리를 감기 싫어요. 모자를 안 쓰면은 공부를 열심히 안 할 것 같고. 아, 그리고 이 디테일한 포인트는 눈치채셨을지 모르겠는데 잘 보시면 마술 들어갑니다. 일로 들어가서 일로 나옵니다. 알이 없어요. 네. 이 디테일인데 사실 렌즈를 껴서 눈이 잘 보임에도 불구하고 한번 안경 한번 써주는 거죠. 마치 내 자신한테 나 오늘은 공부할 거다, 오늘 흔들리지 말고 공부한다, 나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말고 공부하자는, 마치 아이언맨의 슈트를 입으면은 세지듯이 저도 이거를 딱 안경을 쓰는 순간 아, 몸에서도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진짜 공부하는 날이구나, 이걸 느끼는 거죠. 공부하는 날에는 머리 감지 말고 모자 쓰기. 또 눈이 좋으신 분들도 한 번쯤은 알 없는 안경 한번 써보기 기억하세요. 네. 그럼 일단 한번 나왔으니까 어디 공부할 곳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아, 좋은 생각이 좀 떠올랐는데요. 제가 오랜만에 공부하려고 그러니까 좀 공부가 안 될 것 같아서 머리 한번 자르고 올까요? 뭔가 좀 머리 자르면 기분 전환이 되니까. 오케이, 머리 잘라야겠다. 머리 자르면 확실히 기분 전환 되면서 그때를 이용해서 머리도 많이 길었잖아요 지금 이렇게 확 공부 스퍼트, 공부는 효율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래서 사람이 이게 쉽게 말을 하면 안 돼요. 방금까지 제가 분명히 뭐 모자 쓰고 공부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오, 시원한데요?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여러분 머리를 다 자르고 나왔습니다. 좀 더 가벼워진 것 같죠? 기분 전환도 됐고 이제는 진짜 공부를 해야겠죠. 아, 근데 방금은 진짜 머리 자르만 했던 게 눈에 좀 머리 좀 찌를, 찌를 것 같긴. 이 카페 왔습니다. 이제는 진짜로 공부를 해야겠죠.
네, 여러분, 다소 안 좋은 소식을 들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안 좋은 소식은 아니지만 네, 어렵게 내린 결정이고요. 네, 여러분, 잠깐 제가 공부하다가 이 공대 공부가 아무래도 어렵다 보니까 좀 갑자기 좀 자신감이 떨어져서 자신감 충전하고 가겠습니다.
노래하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날아 저 멀리 내 몸이 부서져 한 줌의 흙이 돼도 굴러 난 굴러간다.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좋아요, 여러분. 진짜 힘이 났습니다. 이거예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아니 진짜 오해하실까봐 그러는데 진짜 뭐 그 공부하기 싫어서 이러는 게 아니라 마음가짐이 또 시작이 반이기 때문에. 저도 미치겠네요. 이제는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진짜 그런 말이 있잖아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다. 아니 뭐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니까. 아, 네. 일단 뭐 씻고 좀 밥 먹고 왔습니다. 집에서 이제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그쵸? 네, 맞아요. 눈이 작아졌죠. 맞아요. 공부하겠다는 뜻이에요, 이제 진짜. 네. 아, 여러분, 네. 제가 또 <clears throat> 어제 프로답지 못한 모습을 보였죠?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쏟아지는 잠을 이기지 못하고 음, 잤습니다. 뭐 여튼 오늘은 이제 발표가 있는 날이에요. 사실 기말 기간 되면은 팀플 최종 발표가 모여 있어서 오늘은 제가 발표를 하는 날이라 좀 입을 이렇게 좀 풀어줘야 돼요. 아, 에, 이, 오, 우 가면서 좀 또 꿀팁들을 좀 드려볼게요. 시험 기간 꿀팁. 네, 꿀팁은 덕을 많이 쌓아야 돼요, 여러분. 덕을 쌓으려면 보시다시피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인사하기. 제가 밑을 본 게 아니라 이렇게 인사한 거예요. 이렇게 시험 기간에는 덕을 많이 쌓아둬야지 제가 공부한 것들이 시험에 나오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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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큰 틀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일단 사실 패티아제 등의 효소를 활용해서 페트 고분자 사슬을 원래 기본 단위인 단량체로 되돌리는 건데 이걸 효소가 해주는 것입니다. 네, 발표가 끝나니까 벌써 해가 저물었네요. 일단 오늘은 연기학원 가는 날이라 시험 전날에 다시 진짜 꿀팁 브이로그. 사실 시-, 시험 전날 꿀팁 없어요. 사실 시험, 시험 전날인 게 꿀팁이에요. 그만큼 급하게 그냥. 여러분, 도저히 이제 미룰 수가 없는 단계까지 와버렸습니다. 최고의 꿀팁은 사실 현타 공부법이라고 아세요? 현타가 올 때까지 말도 안 되게 노는 거예요. 이제 미루고 미루다가 몸도 알아요. 이제는. 이제는 진짜 해야 되는구나. 그렇게 현타가 왔을 때 공부하면 알아서 잘 된다. 지금이 딱 그때입니다. 뭐 현타 공부법이니 뭐 벼락치기니 이런 허무맹랑한 소리를 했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공부는 무조건 미리미리 해야 됩니다. 현재 시각 새벽 세 시가 거의 다 돼가고 있고요. 후딱 하고 얼른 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확실한 거는 벼락치기가 집중력은 좋아요. 네, 여러분 일어났습니다. 가야죠. 시험 보러 가야죠. Let's go. 그, 저요, 저. 네. 접니다. 못 알아보시는 거 아니죠? 아, 저는 진짜 그 시험 날에 모자 안 쓰고 다 꾸밀 거 꾸미는 사람들 정말 존경합니다. 저는 그러지 못했고요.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이제 시험을 치러 학교에 왔는데요. 잘, 잘 보시면 이 바지 뒷주머니거든요. 바지를 거꾸로 입고 왔네요. 아니, 이 주머니에 손을 넣으려고 그러는데 주머니가 옆에 없고 앞, 앞에 있어가지고 별일이 다 있네요. 아, 제가 지금 뭐 하냐고요? 제가 시험이 끝났거든요. <laughs> 기분이 좋아 보이죠? 여러분께 이제 영상 마무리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또 이제 예의는 지켜야죠. 좀 꾸미고 드려야 될 것 같아서 한번 렌즈 끼고 있습니다.
마지막 인사하러 가시죠. 네, 여러분, 이게 올라갈 때쯤이면은 이제 종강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번 학기 너무 고생하셨고 방학 잘 보내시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드디어 대망의 시험 성적이 나왔습니다. 조금 떨리니까 한잔하고 봐보겠습니다. 응? 어이씨, 이렇게 점수가 안 나왔다고?